저희 정남영 가족님 많이 좀 기다렸을 텐데 한번 빨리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남영 장로님 가족 나오시겠습니다.
제이.
우리 렘넌트들 가장 사랑하는 장로님이십니다. 전도사님이시고요. 정정하겠습니다. 정남영 장로님 부부입니다. <laughs> 박수 주세요.
1996년 2월 5일 날 제 딸 은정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았던 우리 은정이가 이제는 눈에 넣는다는 상상도 못하는 그런 때가 왔습니다. 그 이듬해 2월 5일 하나님께서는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저를 부르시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1998년 5월 28일 그 예수님께서 제 마음에 오셨습니다. 저의 크리스마스는 1999년 5월 28일입니다. 주 예수님 내 마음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. 사랑의 주, 사랑의 주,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몸 고치소서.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. 사랑의 주, 사랑의 주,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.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. 사랑의 주, 사랑의 주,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. 아멘.
후! 정말.
이야, 아, 앵콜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, 아.